장민호의 아름다운 신부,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연예계에서 중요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신부 금잔디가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눈부시게 등장하며 마치 한편의 동화 같은 순간을 연출했다. 그녀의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은 모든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하객들은 그녀의 미모와 기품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신부의 등장, 장민호의 사랑 가득한 눈빛. 예식장의 문이 열리는 순간 모든 이들은 숨을 죽이며 금잔디의 아름다움을 바라보았다. 신부는 우아하면서도 부드러운 걸음으로 입장했고 순백의 웨딩드레스는 그녀의 우아한 실루엣을 더욱 돋보이게 했다. 장민호는 그런 신부를 바라보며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을 보냈다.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의 시선만으로도 금잔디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 수 있었다. 화려한 웨딩드레스, 사랑과 고귀함의 상징. 금잔디가 입은 웨딩드레스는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사랑과 순수함, 그리고 완벽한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작품이었다. 고급스러운 원단과 정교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드레스는 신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드레스 상단에는 반짝이는 크리스털 장식이 더해져 그녀가 걸을 때마다 은은한 빛을 발했다. 또한 부드러운 베일이 흐르듯이 이어져 그녀의 우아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다. 머리 위에는 작은 왕관이 얹어져 있어 그녀를 마치 동화 속 공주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하객들은 신부의 아름다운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하며 그녀의 환한 미소에서 행복이 가득 차오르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기억에 남을 순간, 장민호가 신부에게 다가가다. 금잔디가 결혼식장 중앙으로 걸어올 때 장민호는 그녀를 향해 다가갔다. 그 순간 두 사람만이 존재하는 듯한 특별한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장민호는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신부의 손을 잡았다. 그의 눈빛은 마치 이 순간부터 영원히 너를 사랑하고 지켜줄게 라고 말하는 듯했다. 이 장면은 하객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마치 동화 같은 결말. 두 사람이 나란히 서자 예식장은 뜨거운 박수 소리로 가득 찼다. 모두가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며 이 순간이 얼마나 특별한지 함께 공감했다. 웨딩드레스를 입은 금잔디의 모습이 공개되자 팬들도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는 축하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고 많은 팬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식이라니 정말 감동적이다. 장민호와 금잔디의 행복이 영원하길 바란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
결론. 금잔디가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순간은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라 사랑의 완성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장면이었다. 그녀의 우아한 모습과 장민호의 진실된 사랑이 더해져 이 결혼식은 영원히 기억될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연예계 이벤트가 아니라 사랑과 행복을 믿게 만드는 감동적인 이야기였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인생이 더욱 빛나길 바라며 그들의 사랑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기원한다.